네, 아, 정말 숨막히는 십육 강이었는데요. 하수들은 빠지고 고수들만 모여서 이제 팔 강을 시작해 볼 겁니다. 첫 번째 경기 대결자는 바로 이영실님과 황경옥님입니다. 나와주세요. 준비, 시작! 와. 전면이 보이게, 전면이 보이게. 이게. 아! 우리 이영실님께서 올라가셨습니다. 김정훈님과 우리 허영수님 나와주세요. 오! 준비 시작! 딴따다. 와, 진짜 빨라. 역시 생산관리팀 분들이 짬밥이 역시 남다르셔. 와. 네, 다음 대결입니다. 이은숙님과 권순영님 나와주세요. 와, 십오만 원 받으시면 어디에 쓰실 거예요?
시간 받으면 제가 다 홀랑 먹겠습니다.
와, 십오만 원 받으면 어디에 쓰실 거예요?
우리가 연구소 회식하겠습니다.
와, 시작! 와, 와, 둘 다 너무 빠르신데. <gasps> 잠시만요. 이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이효란님과 강동균 모시겠습니다. 십육 강에서 엄청난 속도의 소유자셨거든요. 이번 팔 강에서 어떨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시작! 와, 두 손 신고. 와, 둘 다 너무 빠르셔. 와!
홀랑 먹겠습니다.
실수로 종이 눌려져서 우리 사 강 진출자분들 한번 이쪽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이 중에 내가 이길 것 같다 하시는 분. 아, 아무도 겸손한. <laughs> 저희가 말씀드리지 않은 게 있는데요.
홀랑 먹겠습니다.
웃겼다 상이 하나 더 있고요. 아깝다 상입니다.
아깝다 상.
상품은 이만 오천 원 상당의 기프티콘.
아, 일 등 하겠습니다.
<laughs> 이영실님과 김정은님으로 나와주시죠.
네.
스타트. 침착하게. 와, 우리 김정훈님 너무 빠르셨어요. 권순영님과 강동균님, 요 정수기의 또 장점을 말씀해 주신다면?
일단 정수기는 물맛이 좋아야 되거든요.
네.
물맛이 굉장히 좀 시원하고 청량감을 갖고 있죠.
오, 네.
코크가 교체가 바로 가능하죠. 이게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하고, 이 자체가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면서 좀 슬림하기 때문에 어디든지 갖다 놓아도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
오, 네. 오.
네, 뭐 어디다 내놔도 손색이 없습니다. 홈쇼핑 나온 줄 알겠네.
와. 월솜씨가 지금 품절입니다.
네, 자, 오 분, 오 분 안에 전화 주세요.
매진됐어요. <laughs> 네.
열 대 남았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준비. 시작!
와, 진짜 속. 와! 권순영님과 이영실님 시작! 오. 야, 말하셨다. 말하셨습니다. 자, 이제 진짜 심장 떨리는 마지막 결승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참여자분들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와! 와, 우승자 강동규님! 십오만 원을 어떻게 쓰고 싶으세요? 음.
저한테 다 쓰겠습니다.
같은 품질경영팀 어떻게 생각하세요? 퓨리얼 필터 교체 대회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오! 네, 부상으로는 십오만 원 상품권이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또 이렇게 재밌는 경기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저희 대표님하고 임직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일반인처럼 했는데 생각보다 필터 교체가 쉬워서 놀랬고요. 또 정수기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걸로 즐기면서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퓨리얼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조금만 더 열심히 했으면 제가 어, 등산에 들 수 있었었는데 그래서 너무 아쉽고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한 번 더 나가서 다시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전혀 제가 웃길 계획은 없었는데요. 조금이나마 웃음을 드릴 수 있어서 예, 천만 다행이라고 예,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문자 부신 경험은 어, 여러 번 있어요, 사실. 네, 여러 번 있었고요. 부담 안 되는 선에서 이제 구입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고요. 본인이 직접 교체함으로써 좀 편안하게 쓸 수 있다는 점, 그런 게 두 가지가 장점이지 않을까.